자, 포토샵에서는 레이어가 아주 말썽거리입니다. 말썽이라고 하기보다는 복잡하죠. 자, 배경 이미지를 하나 좀 받아봤고요. 위에 이건 뭐지? 하나밖에 없는데요. 제가 감춰놨는데요. 어? 이런 애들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네? 예. 이 글씨나 이런 애들은 처리하기 힘들다 보니까 그룹을 주시는 게 좀 좋아요. 그래서 관련성 있는 애들끼리 원래는 이제 컨트롤 G 그룹 주기, 컨트롤 시프트 G 그룹 풀기, 뭐 따로따로 보자면은 아주 심란한 일이죠. 제가 역으로 풀고 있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G를 누르면서. 어, 뭐가 뭐고 뭐가 뭔지 알아? 모르죠. 얘랑 얘랑 얘랑은 한 쌍인데 어떻게 알아? 아니 여기 이것도 막 뒤죽박죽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 이 얘가 얘네 편인지 얘네 편인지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얘가 맨 위에 있는 이 글씨거든요. 그러면 레이어에서 배치를 잘 하셔야 돼요. 얘를 얘가 맨 위에 있고 그림이 있고 얘가 있다면 얘 제목부터 보이고 이미지 보이고 이렇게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 어, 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서, 그러니까 이거예요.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서 앞으로 보내겠다. 이 괄호 앞에서 온 단축키가 됐습니다. 제 나름대로는요. 앞으로 보낼 때, 여기 있는 애를 이 앞으로 보낼 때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면요, 맨 앞으로 보냅니다. 컨트롤 앞은요, 이렇게 한 단계 얘 앞으로 보내지만 컨트롤 시프트 누르면서, 물론 이제 이 말이랑 또 비슷한 게 있죠. 요 괄호 있죠. 어, 저 제 강좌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그려드리는 거예요. 뒤로 보낼 때, 어, 여기 보이는 애를 한 단계 뒤로 보낼 때, 아니면 맨 뒤로 보낼 때 컨트롤 시프트 누르면서 요렇게. 예, 요, 이거만 이해하시면 포토샵은 되게 재밌는데 뒤죽박죽 하시는 분들 무지, 무지 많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해보죠. 너는 맨 앞이다. 어, 너는 좀 한 단계 앞으로 가고, 야, 우리끼리는 좀 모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요즘 모임이 없어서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컨트롤 G. 우리 뭐라고 하지? 네가 저기, 네가 저기, 뭐, 네가 그 큰 거 아니야? 어, 뭐 그렇게 써도 되고요. 야, 우리는 뭐지?
우리는 여기 밑에 있는 얘네들인데, 야, 우리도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야, 네가 한 단계 앞으로 가봐. 어, 어, 얘랑 얘를 컨트롤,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는 얘부터 얘까지. 이럴 때는 shift예요. Shift. 얘 여기까지. 하나씩 할 때는 컨트롤입니다. 아시겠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잠깐만. 아, 기다려. 어, 좀 쉽게 해. 아니, 우리만 관련 있는 건데 뭐. 컨트롤 G. 그룹. 이거는 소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묶어서 하나인 것처럼 하고 싶다면 둘을 선택해서 그룹. 봉다리 생각하세요. 봉지에다가 어, 이거는 뭐랄까, 섞이면 안 되는 뭐 절편이라고 쳐보고, 이거는 뭐 다른 거 인절미라고 쳐보고, 따로따로 똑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묶어서 두 개로 해서 이거는 윗집 주고 이건 아랫집 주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저 같은 경우는 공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아, 공일과 관련된 내용이구나. 또 편한 게요. 이렇게 처리하신 다음에 via copy, 컨트롤 J를 하시게 되면 똑같은 내용인데 다른 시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물론 화면은 그대로 고정돼 있어서 이렇게 보이지만, 예, 얘 따로 얘 따로 다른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지금 보여드리는 지금 작업이 바로 지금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너무 복잡할 때는요, 어, 요, 또 이것도 신경 써서 보셔야 돼요. 이동 도구죠. 무브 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데 자동으로 선택해 줘라. 뭘? 레이어를 아니면 그룹을. 이 그룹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이런 경우는 어, 얘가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요. 아시겠죠? 어, 어, 맞다, 맞다. 그렇구나. 얘는, 얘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애라 이런 경우는 얘를 누르고 움직이게 되면 같이 움직이네요. 불편하죠, 그죠? 어, 예, 묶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큰 덩어리로. 어, 요렇게 얘만 좀 움직이고 싶을 때 오토를 잠깐 꺼주고요. 야, 너만 움직여. 음흠. 이렇게. 야, 오토를 꺼준 거예요. 자동 말고 내가 직접 할란다. 그래요? 네가 직접 해. 얘를 잡고 너는 이쪽으로 와. 거기 눈에 안 띈다. 그렇지. 거기가 딱 좋아.
얘는 아니 얘를 누르고 싶은데 얘만 얘가 지금 여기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아이고 얘를 아니 얘를 움직이고 싶다면 이걸 꺼주시거나 켜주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요, 요거를 잘 판단하시면 다루기가 쉽습니다. 어, 오토를 꺼주니까 얘만 찍고 내 맘대로 막 움직여도 되는데, 그렇지. 근데 얘는 안 움직여진다. 그럼 네가 지금 머물러 있는 그걸 움직이는 거야. 아, 그렇구나. 누가? 어, 다른 사람이야. 여기 이거는 그 안에 있는 부수적인 애들을 일부러 지정해서 얘는 이쪽에, 얘는 이쪽에. 아니, 이렇게 바꿔볼까? 똑같은 느낌 말고 다르게 구성할 때도 디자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저기 자동 레이어 선택이라 뭐 국경을 안 따지는 거예요. 얘도 움직이고 쟤도 움직이고 나도 나도 너도 일로 오고 너는 이쯤인데 너는 있잖아. 더블 클릭. 우, 이런 경우는 우로 정렬이 좀 어울려요. 그죠? 어, 이런 경우는 이거 얘를 눌러도 되지만 이런 경우는 이걸 누르시면 음, 이런 분위기에서는 이게 낫거든요. 그렇지. 여기는 벽을 이루고 있잖아요. 어. 여기에 이거의 부수적인 설명이다. 더블 클릭. 여기를 찍으시거나 아유 여기 찍을 시간 없으면 컨트롤 S. 의외로 컨트롤 S를 많이 써요. 그렇지. 근데 내용을 좀 줄였어요. 더블 클릭. 글씨 크기를 자기가 직접 지정하던가. 어, 그렇지. 컨트롤 S. Layer 찍을 필요도 없죠. 더블 클릭. 이 문단은 필요시에 따라서는 어, 어, 요런 느낌도 괜찮은데? 워드랑 비슷한 장면이 또 나와요. 여기 뭐 다른 건 없나? 이거, 이거 좌로, 중앙, 우로. 다른 스타일. 이걸 누르시거나 여기 드래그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컨트롤 T. 나 이거 누를래요. 이거 눌러도 돼요. 뭐 영어로 paragraph는 문단이란 뜻이에요. 이건 워드 프로세서에 있는 거예요. 어, 이쪽인데 이렇게? 이렇게? 옆 칸은 맞는데 글씨 사이가 의외로 이러고 정, 정갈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약간 떨어져. 이걸 꼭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요 종류가 바로 그런 시리즈예요. 오, 이거 탁탁 맞으니까 좋은데 너도 좀 줄여봐. 컨트롤 T.
이 워드 프로세서 같지만 워드 같이 안 하고 매거진 스타일, 잡지 같은 스타일을 좀 만들어 보겠다. 멋진 포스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스타일을 만들어 보는 그런 시도 예쁘게 나옵니다. 디자인이요. 글씨 크기는 모르지. 얘는 구십오, 얘는 칠십오, 얘는 백삼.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모른다고 나오는 거예요. 컨트롤 S. 야, 니네 형이 이 지금 너무나 복잡하니까 하나로 통일해 줄게. 어, 그러세요. 이렇게 해서, 아, 내 맘대로 아니죠? 컨트롤 T. 요 정도는 좀 어떨까? 잠깐만. 여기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어, 좋겠다. 스페이스. 이거는 이제 억지로 떨어뜨리는 자, 자간이죠. 띄어쓰기죠. 띄어쓰기. 스페이스바. 컨트롤 S. 음, 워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요건 너무 괜찮은데? 괜찮지. 여기 있는 거야. 어. 음, 이거는? 이건 쓰지 마세요. 이건 좀 추천 안 합니다. 모양 보시죠? 전체에 적용된다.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는, 니네도 한번 해봐. 왜 우리가 안 나타나지? 너 글자 혼자 있잖아. 뭐 하려고? 니가 뭐, 뭐, 뭐 보여주려고 하는데. 얘네야 따로 이렇게 돼. 컨트롤 S 눌러야지 아래 칸으로 넘어가요. 얘네는 많잖아. 많으니까 애들을 정돈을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이런 기능들이 생긴 거예요. 재밌죠? 이건 이제 들여쓰기, 내어쓰기 그런 기능이 워드 같이 있는 건데 너무 깊이는 안 할게요. 아유, 하지 마요. 복잡해요. 복잡하네요. 영. 이건 뭐예요? 꼭 앞에 글자는 한 칸 들어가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 학자분들. 요거, 요거네요. 여기 한 칸이 좀 들어간 것처럼 보이네요. 들여쓰기, 내어쓰기 뭐 그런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할란다. 하지 마세요. 아니면, 아니면 이 드래그하는 방법을 씁니다. 조절할 때는. 음. 네, 포토샵도요. 디자인 도구예요. 디자인 도구. 포스터를 만들 수도 있고요. 어, 이미지 기반으로. 아니면 이미지를 끌어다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미지를 깔아놓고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프로그램에서 하면 활자가 살아있는 피디에프 문서로 또 나갈 수도 있습니다. 세이브. 잠깐만, 요거 이제 중이라 요거는 여기를 찍어줘야 되겠네요. 다 끝났나? 세이브 한번 해봤습니다. 요 정도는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뒤틀어진 텍스트. 한국어 버전의 이름입니다. Warped Text. 예, 워, 전쟁. Warped Text. 자, 이거는 뭘까요? 이 글씨를 어떻게 좀 워드 아트 같은 느낌을 만들까? 이 글씨 레이어에서 어, 그냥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글씨 layer T 이렇게 가서 어, 얘를, 얘를 만날 수가 있는데 얘가 이름이 Warped Text라고 합니다. 뒤틀어진 텍스트. 예, 눌러보면은 여기에 예시가 있는데, 자, 조금 여유 있게 준비해 놓고요. No는 그냥 원래대로 쓰는 거고요. 타이포그래피 중에서 글자를 이렇게 바로 보면서 처리할 수가 있죠. 위치가 가려지다 보니까 이 위치에서는 못 보겠네. 조금 내려줘야 되겠네요. 타이틀인데 모름지기, 아, 그러지만 너무 크면 간판이죠. 적당하게 놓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차피 예, 가 있고 가 있고, 아, 아이고 너무 불편해. 예, 이거 늘 반복해서 드립니다. 더블 클릭 바로 올라가서 이걸 누르면 무브 툴에서 바로 접근 가능합니다. 예, no는 잘 봤으니까 어, 아크, 휘어져 있는 글자, 여기 이제 조절하는 거에 따라 틀려요. 이렇게 bend가 이제 휘다는 그런 뜻이죠. 여기서 오, 너무 좋은데, 요거는 이거는 원래는 기본값인데 안 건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주면 수포 수족관 관 관 관 관 관 이런 느낌. 예. 그냥 하지. 이거는 뭐야? 이거는 안 건드시는 게 좋아요. 수평이 아니라 수직입니다. 수포 수족관 관 관 글씨만 가능해요. 야, 이게 되게 멋있는데? 예, 쓰는 거에 따라 틀립니다. 한번 보자. 세이브 한번 해주고. 거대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 이걸 뭘로 썼는지 이런 게 잘 몰라요. 이것저것 막 누르다 보니까 자기만의 노하우가 쌓이는 거예요. 와, 따 멋있다. 멋있네요. 이 글씨가 좀 방해가 되니까 잠시 가려보겠습니다. 너무 멋진 스타일이. 네, Warped Text. 바꾸고 싶으면, 바꾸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어, 더블 클릭. 어디 갔지? 예, 이거는 얘를 꼭 눌러줘야지 나와요. 어, 제대로 하자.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뭐, 예, 요렇게 이 모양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로 해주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 모양 잘 봐, 봐보세요. 어디서 많이 본 타이틀 같은. 수포 수족관.
꼭 반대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가시게 되면 다른 결과물이 나오니까 꼭 해보셔야 돼요. 어, 요 느낌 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괜찮네요. 아, 그러워. 다른 건 안 건드릴게요. 이것도 아까 같은 결과물이 나오니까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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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예, 이렇게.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지티큐 시험에 꼭 나오는 결과물입니다. 세이브, 수포 수족관. 더블 클릭, T. 예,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요. 한 번씩 눌러보셔야 돼요. 예, 이거, 이거랑 비슷해 보이죠? 자, 오케이. 예, 글씨가 두 줄 정도 됐을 때가 수포 수족관 탐방 이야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두 줄 정도가 어울리는 거예요. 아, 이게, 이게 그 줄을 말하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두 줄 정도. 하나 쓰면은 조금 의미가 없어 보여요. 예, 뭐, 누르면 바로바로 나오니까요. 음, 어우, 두 줄. 어, 이거는 뭐 줄을 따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반대는 좀 모양을 좀 추천할 만한 모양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몇 가지가 있으니까요. 누르면 바로바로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누른 거에 따라서 전혀 생각지 못했던 뒤틀어진 텍스트가 나올 수가 있고요. 예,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경험 한번 해보시고요. 아, 요거는 볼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Flag 많이 나옵니다. Flag. 그래서 뭔가 휘어진 듯한 vertical, horizontal, horizontal, 물결, 물, 기회가 물결처럼 뭐 그런 말씀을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해준다면 어, 두 줄 정도를 아주 간단하게 멋지게 보여줄 수 있겠네요. 너무 휘면은 못 알아보겠죠? 어, 적당히 봐서. 예, flag. 예, 두 줄 정도가 제일 적당한 애들. 웨이브. 예, 두 개의 글자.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글씨를 이렇게 못 써요. 이야, 이거 괜찮은데? 아, 별로입니다. 별로, 별로로 좀 보이네요. 피시, 드디어 찾았다. 물고기가 나오네요. 어, 레바를 꼭 건드려 보시면 느낌을 알 수 있으니까.
물고기. 예. 반대쪽은 예상할 수 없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한 번씩 눌러보셔야 돼요. Rise. 반대쪽 레바 누른 거에 따라서 완전 틀리니까 한 번씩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원래 애매한 건 내지도 않아요. 애매하거든요. 트위스트. 예, 보통 이거, 이거 잘 봐주세요. 요거. Flag, 국기처럼 흩날리는 거. 아니면 두 줄 이거. 아니면 요거. 요 정도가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물고기도 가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결 치듯이 flag. 오케이. Save 한번 해봤습니다. 컨트롤 S. 자, 포토샵은 이런 어, 괜찮은 워드 아트를 만들어내죠. 자, 글씨를 좀 warped text, 텍, 뒤틀어진 텍스트로 한번 해봤는데요. 자, 지금 들어가 있는 이 글씨는 어, 그냥 어떤 눈에 잘 안 띄죠. 어떤 경우는 색깔에 따라서 레이어 스타일을 좀 쓰죠. 예. 그냥 정상적인 글씨도 쓰셔도 돼요. 정상적인 글씨. 자, 밑에 보시면 에프엑스. 이게 레이어 스타일 덩어리입니다. 요거고요. 제일 많이 쓰는 게 그림자. 그리고 여기 보면 룰이 있어요. 그림자 외에는 일부는 비슷한 이름을 쓰고 있어요. Overlay, overlay. Overlay 종류는 그 글씨 위에다 덮는 걸 말해요. 덮는 거. 예를 들면 기존에 있는 글씨 색깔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정해진 색상으로. 두 번째는 나도 글씨에다가 그라디언트 넣고 싶어요. 어, 여기. 다음에는 패턴 넣고 싶어요. 여기. 여기 숨겨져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일단 그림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여기 오버레이 종류를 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림자는 기본으로 많이 넣습니다. 아니면 스트로크, 외곽선. 자, 그러면 음, 그림자부터 합시다. 자, 그림자 효과죠. 그림자 효과, 여기 밑에 있는 카테고리 스타일 중에서 여기 와 있는 거고요. 어, 그림자 색깔 진하게. 그림자는 기본이 블렌드 모드가 multiply로 돼 있으니까 이건 건들지 마시기 바래요. 그림자 색깔은 하얀 색깔의 그림자 못 보셨죠? 이렇게 하시면 그림자가 안 보입니다. 예. Multiply라고 하는 이건 건들지 마시고요. 여기 색깔은 기본이 검은 색깔입니다.
그리고 드랍 섀도우는 화면, 화면으로 가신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시면 그림자가 바뀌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제일 무난하죠? 예. 이렇게만 써도 느낌은 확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림자의 방향과 거리는 자동으로 여러분이 마우스를 끄시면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그림자를요, 좀 딱딱하게 보여줘서요. 예, 보실까요? 그림자가 좀 딱딱해 보이잖아요. 어, 경계 부분이 딱딱하게 보입니다. 언뜻 이렇게 놓으면 선처럼 보이기도 해요. 어, 진짜네? 선처럼 보이긴 하네. 선은 아니에요. 어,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이렇게 하면 약간의 입체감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끄시면 돼요. 이렇게. 자꾸 움직여서. 오, 좋았어. 요거는 그림자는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요 느낌으로도 유튜브 썸네일 미리 보기를 만드시는 분도 있어요. 오, 괜찮은데? 괜찮지? 이게 네 스타일 보고 있는 거야. 음, 내가 이렇게 만들었구나. 사이즈는 뭐야? 사이즈는 부피를 크게 해주는 거예요. 예, 이 그림자는 이게 기본이 이걸 쓰고 있어요. 음, 연한 그림자. 사이즈는 크게. 너무 크다 보면은 그림자가 안 보여요. 어때요? 무슨 막 먹이 뿌려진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이건 배색에 따라 좀 틀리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제가 배색을 좀 밝게 바꿔보겠습니다. 아니면 이거나 아니면 좀 밝은 색깔로 이미지를 사본 만들어서 컨트롤 J 좀 밝게 해볼까요? 컨트롤 L, 예, 레벨을 말합니다. 어, 어떻게 해줄까? 밝거나 어둡거나. 너무 어두워. 어, 요거는 레벨을 조절하시게 되면 여기 컨트롤 L이에요. 레벨. 어, 너무 밝은데? 낮 같다. 아까는 어두워 보였는데. 아, 이렇게도 조절해서 써먹을 수가 있구나. 그러면 지금 봐봐. 지금은 눈에 띄긴 하는데 막 먹이 퍼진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